안녕하세요. 화장품 브랜드, 상품, 그리고 디자인 전문 컨설팅 기획회사 더블유프롬입니다. 저희가 삼 년 동안 컨설팅 하면서 어, 많이 봐온 화장품 창업 패턴, 그리고 어떻게 화장품 브랜드 창업을 하시는지에 대한 조언 같이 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고요. 혹시 이제 이런 상황에 있으시다면 꼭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 아마 한 삼 편 정도로 제작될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어, 보통 이런 식으로 사업을 접근하시면 조금 지속이 어려운 상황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화장품 사업을 시작하기로 하시면 인터넷으로 먼저 검색을 하세요. 대부분. 검색어는 보통 뭐 화장품 제조, 화장품 창업, 화장품 뭐 브랜드 만들기 네이버에 이제 검색을 하시고, 각종 광고와 온라인 강의들을 또 돈을 내고 훑어보시고 나니까 좀 피곤하죠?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고 또 힘을 내서 또 오이엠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그래서 오이엠도 만나보시고, 근데 뭐 그들이 말하는 용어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왠지 일단 만들 수 있다고 하니까 일단 시작을 하기로 했으니까 계약을 하고 막 샘플 작업을 시작해요. 진행하다 보니 제품이 생산이 되어버렸어요. 그리고 잘 팔린다고 했는데 또 실제로 보니까 해야 할 것도 말-, 많고 제품 가지고만 판매가 어렵다는 사실을 알게 되시면서 몇천 개의 재고를 좀 떠안게 되는 현실을 많이 맞이하게 되세요. 그래서 아예 다시는 화장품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잘 되신 케이스인 것 같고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희가 프로젝트도 하고 여러 가지 뭐 대면 상담도 많이 받아보는데 시작하셨으니까 또 한국인들은 끝을 <laughs> 보시는 성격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품까지 만들고 안 팔려서 폐기하고 이제 그동안 들이신 노력, 시간 다, 어, 서서히 사라져버리고 마무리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고, 저희에게 그런 분들이 많이 찾아오셔서 이거 어떻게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과정 이미 경험한 분도 계실 거고 앞으로 경험하실 여지가 있는 분들도 계실 건데, 이 영상을 오늘 보셨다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시면서 끝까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더블유프롬이고, 저희가 일관적인 흐름에 따라서 브랜드, 상품, 그리고 디자인을 진행하면서 마케팅 효율이 날 수 있도록 선행 작업을 하는 브랜드와 상품 중점 기획 컨설팅 회사입니다. 이제 한국 화장품이, 한국 화장품이 날로 사랑을 받으면서 화장품 창업을 하고자 하시는 개인 사업가들, 뭐 기업가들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계세요. 저희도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편이어서 아, 이게 화장품 사업이 계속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삼 년 내내 실무를 할 때도 느끼고 있었지만 지금 창업을 한 이후에도 계속 꾸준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코스모 그 뷰티 서울 코엑스에서 열린 곳을 다녀왔는데 신규 브랜드도 많이 생겼고 바이어분들도 많으시고 올해는 정말 화장품이 원래도 성장했지만 다시 화랑 더 성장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저희에게 의뢰를 주시는 그런 기업이나 개인 사업가 분들께는 좋은 브랜드의 좋은 제품이 시장에 안착할 수 있도록 기획과 디자인 부분 아낌없이 지원을 해드립니다. 시간과 자원을 잘 경제적으로 사용하시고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저희의 협력사도 잘 연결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왜 이렇게 화장품 사업을 많이 하실까요? 일단 한국은 오이엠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오이엠만 먼저 찾게 되면 어떻게든 제품이 나올 수는 있어요. 그래서 한국 화장품 시장이 사실 오이엠 그 부분에서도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어요. 브랜드도 많이 나오고 있고. 다만 아이디어만 있다고 해서, 어, 화장품 사업에서 성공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꾸준한 브랜딩, 마케팅, 그리고 영업이 필요한 것이 화장품 시장이고요. 막상 이제 알아보기 시작하면 제조 단가는 생각보다 낮아요. 뭐 창업 비용도 카페나 치킨집 하는 것보다 훨씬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도전하세요. 뭐 인스타나 블로그만 간단히 검색해 보셔도 해마다 셀 수 없이 많은 브랜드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사실 또 소리 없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누구나 도전 가능하지만 그런 시장은 또 쉽게 키우기 어려운 사업이고요. 그래서 그런 사업이 바로 화장품 창업 그리고 화장품 브랜드 사업입니다. 사실 대기업들도 고전을 하고 있는 시장이에요. 돈이 많다고 다 되는 사업도 아니고 또 돈이 없다고 못하는 사업도 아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품 사업을 생각해 보시고 신규 브랜드나 스몰 인디 브랜드로 창업하시면서 성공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앞선 이런 흐름에 따라서 말씀을 드렸지만, 아, 여기까지 들어도 나는 정말 화장품 사업 도전하고 싶고 실제로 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과정을 기초부터 한번 말로 풀어서 해드릴게요. 간단하게는 이제 훌-, 말씀드리는 프로세스로 진행됩니다. 아주 간단하게는 먼저 브랜드를 기획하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로 브랜드에 맞는 상품을 기획합니다. 그리고 제품 개발을 진행하고요. 오이엠과 부자재를 서칭하게 돼요. 다섯 번째로 부자재 서칭하고 나서 디자인 진행하고요. 여섯 번째로 제형 확정하고 용기 확정하겠죠. 디자인도 확정되고요. 그다음 이제 법적으로 들어가야 될 문안이라는 것이 있어요. 화장품은 식약처 법, 시작, 식약처에 따라가기 때문에 화장품 법 아래에 있기 때문에 문안 작성 법적으로 하셔야 되고, 여덟 번째 씨티, 내용물과 용기 상용성 검사 꼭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 문제 생기면 절대 안 됩니다. 그 다음 최종 견적 확인하시고요. 발주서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제품이 발주를 넣었으니까 양산에 들어가게 되겠죠. 양산 후에 피티품이라고 이제 제조품 컨펌하시고 제품 충포장 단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쌓여져 있는 관리품을 확인하시면 분류에 입고, 이 사이에 마케팅 전략 짜셔야 되고요. 상세 페이지 만드셔야 되고요. 상세 페이지 만드시려면 촬영 먼저 하셔야 되고요. 거기까지 또 홈페이지 세팅하셔야 되고요. 여기에 대한 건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는 기본, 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이런 마케팅 아이디, 계정 다 만드셔야 되고요. 마케팅을 하기 전에 기반 다 만드셔야 됩니다. 제품 생산되는 단계에서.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해외 영업을 하실 건지, 국내 영업을 하실 건지, 온라인 마케팅을 하실 건지, 오프라인 마케팅을 하실 건지에 따라서 예산을 짜셔서 분배를 하시고, 온라인 마케팅을 하겠다라고 하면 촬영 때 쓰실, 촬영 때 온라인 마케팅에 쓰실 각종 컨텐츠, 바이럴 영상 이런 것들 다 확보해 놓으셔야 되고요. 그다음 마케터가 있으시면 좋지만 없으신 경우에는 실제로 직접 그 마케팅 세팅을 다 하셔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광고에는 뭐 네이버 검색 광고, 페이스북, 퍼포먼스 마케팅 광고, 뭐 화해나 이런 데 홍보 자료 뿌리실 수도 있고, 뭐 카페 댓글, 블로그 바이럴 마케팅 홍보 등등, 인스타 뭐 협찬 다양한 거 다 하실 수 있겠죠. 오프라인으로 간다라고 하시면 유통처 엠디분한테 찾아가셔서 우리 제품 어떤지에 대한 설명하시고, 얼마만큼 마케팅비 쓸 수 있고 어떤 계획이 있으며 어느 정도 판매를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정하셔서 이제 만나셔야 되고요. 만약 해외 수출을 하신다라고 하면 제품에 대한 각종 인증 다 받아 놓으셔야 되고, 관련돼서 뭐 예를 들어서 일본에 진출하신다, 그럼 일본어로 된 브로셔 당연히 다 번역해 놓으셔야 되고, 관련된 서류, 뭐 증빙 자료들 다 보관해 놓으셔야겠죠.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방금 말씀, 말로 설명드린 것들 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이 시리즈물이 될 것 같고 좀 길겠지만 해당 부분 잘 따라오셔도 되고요. 어, 기존에 이렇게 아예 풀로 화장품 개발에 대해서 한 번에 설명드렸던 적은 없을 것 같지만 저희 유튜브나 블로거, 블로그를 찾아봐 주시면 좀 유사한 콘텐츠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영상 찍고 편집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니 먼저 사업을 시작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은 저희 예전 자료 한번 찾아보시면 어느 정도 필요하신 소스가 네, 도처에 깔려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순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그 다음에 브랜드 기획부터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